안녕하세요. 우리 뉴프론티어 교회 형제자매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자, 오늘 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짧게 나누겠습니다. 자, 믿음의 사람들 삶 속에는 참 믿기지 않는 일들이 벌어지곤 합니다. 뭐 세상에 이런 일이 그런 프로그램에 나올 법한 그런 신기한 일들이 벌어져요. 저도 이런 믿음의 신비나 기적 이런 것들을 살아면서 많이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아버지께서 교회를 개척, 개척하시면서 뭐 일어났던 많은 설명되지 않는 그런 기적 같은 이야기들, 그런 걸 또 어릴 때 곁에서 보면서 자랐고, 또 제 유학 생활 가운데서도 또 그런 심심찮게 그런 믿음의 기적들을 체험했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제 재정적인 어려움을 어, 겪을 때마다 참 희한하게도 돕는 손길들을 하나님 많이 보내주셔서 까마귀를 통해서 엘리야를 먹이시는 그런 경험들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과 가장 다른 점이 있다면은 저는 바로 선택의 기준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자신의 이제 선택에 자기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가치에 따라서 선택을 내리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돈이, 돈이 중요하다 생각하면 돈에 따라 결정을 할 테고, 명예가 중요하다 싶으면 명예에 따라 결정을 할 거고, 권력과 힘이 중요하면은 또 그거에 따라 결정하겠죠. 또 사랑이 중요하면은 그 사랑에 따라 결정을 할 겁니다. 초대교회 시절에는 예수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감옥에 갇히거나 또 죽임을 당한 순교가 많았죠. 한국도 일제시대 때 신사 참배 이런 걸로 크리스찬들이 핍박을 받고 순교 많이 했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 육신의 생명마저 버리는 선택까지 내리게 할 정도입니다. 자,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 마지막에 등장하고 있는 이 무명의 그리스도인들은 모두가 사실 히든 히어로들입니다. 숨겨져 있는, 이름 나오지 않는 무명의 용사들이죠. 우리에게 믿음의 유산을 이어준 그 고마운 분들입니다. 자, 이 사람들이 없이는 오늘날 우리가 없는 거죠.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기꺼이 목숨을 바친 수많은 무명의 순교자들의 피가 이 땅에 수많은 교회들을 세운 거죠. 그래서 피로 세워진 교회인 거죠. 이 말씀을 새번역에서는 세상은 이런 사람들을 받아들일 만한 곳이 못 되었습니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을 못 살게 굴고 괴롭혔단 소리입니다. 자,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광야, 뭐 산, 동굴, 땅굴 이런 걸 이제 헤매면서 전전긍긍하면서 핍박을 피해 다니면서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전 요즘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은 세상이 너무 편해졌잖아요. 너무 편한 세상이 됐고, 이제 저나 여러분이 이 세상이 전혀 불편하지 않고 야, 살기 좋은 곳이다, 자, 이렇게 여기게 되면서 이 불편함에서만 나오는 그 특유의 광야의 영성이 사라진 것 같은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우리는 어떤 선택을 내리든 뭐든지 편한 걸 선택하려고 들죠. 어떤 게 정말 나와 공동체에게 정말 더 유익한 것인가를 고민하려, 고민하려 들기보다 어떤 게 그러면은 제일 간단하고 효율적이고 편한 거냐, 이런 걸 우리가 회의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많은 경우 소중한 가치를 점점 더 잃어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편리주의, 소비주의가 우리에게 이렇게 어느덧 내면화되면서 그 우리를 다르게, 우리 인격을 다르게 빚어가는 것 같은 그런 거에 제가 문득문득 깜짝 놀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현들의, 현대인들의 그 우상 가운데 가장 큰 우상이 아마도 이 편리주의와 소비주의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세상이 이들을 불편하게 여겨서 광야의 영성으로 신앙을 지키면서 살았다면은, 우리는 세상과 어쩌면 하나가 돼서 세상도 우리를 하나도 불편하게 여기지 않고 나도 물론 세상을 하나도 불편하게 여기지 않는, 완전히 세상과 내가 합의가 되고 일치가 되는, 마치 가나안화 되어버린 그런 모습은 아닌지 한번 우리가 진짜 팬데믹 동안에 다시 한번 우리 영성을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뉴프론티어 형제 자매 여러분, 세상에서 불편하게 사는 거를 불행하다, 불행한 삶이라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불편과 불행은 다른 거예요. 또 세상에서 편하게 산다고 그걸 행복한 삶이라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행복은 그리스도를 위해 죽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는 우리의 자유로운 선택 이 자체에 우리의 행복이 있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오늘도 우리는 세상이 우습게 보면서 종부리듯이 부림당하는 그런 세상의 노예 같은 노예 삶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그 무한한 영원한 자유를 누리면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선택을 내리고 당당하게 세상이 어떻게 할 수 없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의 사-, 삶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현대사회를 살아가면서 편리주의와 소비주의에 물들어서 가나안화 되어서 세상과 하나가 되어서 거룩을 잃어버리고 짠맛을 잃어버린 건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선택의 기준이 다르기를 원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그 라이프 스타일이 달라져 있기를 원하며 광야의 영성을 잃어버리지 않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의 말씀으로만 꼴로만 살아가는 그런 인생 끝까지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주님께 의탁드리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평안하고 복된 하루 되십시오.